여자분이시고요.
네.
네, 생년월일은 53년 11월 24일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분 진짜 여장군이다. 되게 고생 많이 하고 사셨어요. 힘든 것도 상당히 많이 이겨내고 살았네. 사람 자체가 욕심이 많다고 하면 욕심이 많을 수도 있는데 나한테 주어진 거에 대해서는 욕심이 많아요. 근데 내게 아니면 어떠한 욕심도 부리지도 않아. 사람을 좀 자꾸 품어주고 좀 보필해줄 수 있고 사람들도 많이 따르는 사주. 주변에 사람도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 이 남자로서 좀 부러운 건 뭐냐면 이분의 배우자 대신 남편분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네, 결혼하신 분이에요.
남편분이 있으실 건데 남편분은 복 받았다. 왜냐하면 이분이 남편분을 생각보다 많이 도움도 주고 이분하고 남편분하고 결혼을 함으로써 남편분이 좀 많은 변화를 얻으셨을 거예요. 좋은 쪽으로. 처음에는 되게 좀 뭐 별 볼 일이 없었을 수는 있지만 그래도 남편분이 뭐 큰 꿈을 한번 꾸게끔 만들어 주기도 했었을 거고 꿈에 대해서 머뭇거리면 좀 도전도 해보게끔 이끌어 주기도 했었을 것 같아요. 모든 남자들이 좀 부러워할 수 있는 그런 분이라고 좀 생각이 좀 많이 들기도 하고요. 그러면서 이분 자체가 힘든 일이 좀 닥쳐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잘 이겨내기도 할 거고, 피해가야 되는지 아니면 어떻게 뭐 이거를 해결을 해야 되는지 분명히 잘 알 거예요. 왜냐면 아까 처음에 할머니가 말씀하시길 이분이 고생이 많았다, 힘들게 살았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이분은 연세도 연세지만 본인이 겪어본 일들이 엄청나게 많을 거예요. 데이터가 많다라는 얘기죠. 어떤 일을 겪었을 때 나는 이건 이렇게 헤쳐나갔다, 이런 데이터가 좀 많을 거라서 이분 자체로 봤었을 때는 사실상 여자로서는 버티기 힘든 일을 많이 겪어오기도 하고 그런 힘든 길도 잘 참고 견뎌왔다. 남자 같은 사주이기도 하지만 때로는 유머도 있고 따뜻함도 있고 내가 필요로 할 때는 냉철함도 가지고 있어서 부족함 없이 힘들긴 했던 세월이 나를 좀 강하게 만들었다. 남한테도 베푸는 사람이다 보니 저는 이분을 보면 좀 대단하다, 솔직히 존경스럽다, 고생 많았다, 이런 말이 제일 많이 나오는 것 같거든요. 이분도 올해는 도전을 하시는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솔직하게 말해도 되나요?
네, 솔직하게 얘기해 주십시오.
솔직하게 이분이 뭔가에 지금 계획을 하고 있거나 어떠한 큰 꿈을 위해서 조금 달려가고 있는 게 있어요. 근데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쉽게 얻을 수는 없을 것 같다라는 얘기는 좀 들려요. 이분이 좀 힘들게 살아온 건 맞는데 조금 시기적으로 올해는 좀 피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 시기가 올해하고는 좀 맞지 않는다. 올해 어떠한 걸 계획을 하고 있거나 도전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 그러면 좀 힘드실 수는 있겠다. 그렇다고 해서 무너질 사람은 아니긴 하지만 나중에 또 도전을 하면 언젠가는 얻을 수는 있는 자리이기는 하나 올해는 조금 힘드실 수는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